피해 영향이 인도로 인한
이십 얼마였나?
아니, 그거보단 더 했던 것 같은데.
당류,
사십 얼마 아니었어? 이십 얼마는 나 V, 응, 그거였고.
아, 그래?
V 이십칠만 원인가 줬었고.
아니, 지금은 똑같이 해도 이십만 원이면 되는데.
들어보셨습니까?
음, 시간이 지났으니까.
아니, 그거를 엄마가 핸드폰을 바꿔야 되는.
되기 때문에
오빠나 바꿔.
정치하면서 경부형 지붕처럼 뜨거운 공기를 대지에 가두는 현상을 말합니다.
어머님도 바꿔드리고.
이번에 오늘, 오늘부터 삼십 퍼센트 할인돼가지고 우리는 이제 요금제를 비싼 거 쓰면 상관없거든.
전문가들은 이런 이상현상이 과거보다 더 강하게 자주 찾아오고 있다며 온난화를 촉진하는 탄소 배출과 같은 인간 활동이 유발하는 기후변화에 이유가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만 원짜리 쓰면 이제 만 오천 원 할인돼 삼만 오천 원.
연합뉴스 이상현입니다.
인도네시아 발리섬 앞바다에서 페리선이 침몰해 일곱 명이 숨지고 열한 명이 실종됐습니다.
발리
안타라 통신 등에 따르면 현지 시간 이십구 일 오후 일곱 시쯤 발리 해협에서 조류에 휩쓸린 페리선이 가라앉았습니다.
파도 타기를 타던 그. 연우야, 이제 그만 꺼내지.
사고 여객선은 출항한 지 삼십 분 만에 침몰했으며 승무원 열세 명과 승객 마흔한 명, 매점 직원 세 명 등 모두 쉰일곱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꺼낼 게 없으면 그만하겠지.
당국은 현재까지 서른아홉 명은 구조했지만 나머지 실종자 열한 명은 수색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아,
캐나다에서 과거 부끄러운 역사의 실체가 드러나 시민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동영상 찍고 있니?
원주민 아동들에 대한 인권 유린 현장에서 어린이 유해가 대거 발견된 건데요. 이봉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회장의 철학이 녹아있는 예술품 수집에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티와 엠티비 아쿠아 팬랜드가 화제라던데 정확히 어떤 건가요?
국내 최초 관상어를
어, 오랫동안 기다려
어.
음.
아니 근데 사실 좀 의외인 게 저 아홉 명 중에서 사실 그 어떤 체력적으로 치면 일 등하고 이 등이 이 팀에 있거든요.
그렇죠.
중요한 네.
이게 왜 거기서 나와? 구미.
연우야, 이제 꺼낼 게 없는데 어떻게 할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 중국 구이저우성의 한 주택가인이 자신이 사는 맞은편 건물 이십이 층
이걸 딛고 올라가서 위에 걸 꺼내겠지.
안 돼. 딛고 올라가면 저거 무너져.
창문을 보고 경찰에 신고 전화를 겁니다.
안 돼. 그땐 진짜 막아야 돼.
그 이유는 창문에서 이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
<laughs> 저건, 저건 무슨.
신고를 받은 경찰은 긴급한 상황이라 판단하고 즉시 현장에 출동했고요. 아니, 구조 신호 S. 맞습니다. 그런데 이
와, 네.
나 이거 볼래.
내가 얘기 들으면서 엠에스지 워시프미 멤버 전원이 화보 촬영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아, 이것도 의미가 있.
연우야, 네가 궁극적으로 거기서 하고 싶은 건 뭐니?
결과물이 한번 살짝 볼까요? 어, 있나요?
응? 연우야, 기저귀가 빼고 꺼내고 싶었으면 그냥 옆으로 <laughs> 했으면 됐을 텐데. 엄마한테 왜 이래?
야, 내가 울고 싶다. <laughs> 내가 울고 싶어.
책 볼라는 거지?
오빠 리모컨만 좀 치워. 아빠 부르잖아. 대답 좀 해줘.
그냥 다 아빠야.
어쨌든 대답해줘.
싫어.
그러니까 아빠를 싫어하지, 애가. 연우야.
귀여운 자식 같으라.
저리 치우래. 저리 치우래.
자식아 내 거야, 인마.
<laughs>
손 딱 물렸어.
어디가?
아,
<laughs> 아니, 오빠 핸드폰이나 챙겨, 바보야. <laughs> 네 핸드폰만 주고 있다고. 아빠 뭐해?
야, 무거워.
어, 운동되고 좋네.
밑에 뭐가 있는데 다리 밑에.
핸드폰.
아, 왜 저기 갔어?
<laughs>